게임을 찾았습니다.
어머, 파랑파랑하네? <laughs> 진짜. <laughs> 파랑아, 기대할게.
다들 가.
나 알러지 극복하게 해줘.
자, 날아가. 저기 누가 있다.
어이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
종이야! <laughs>
날아라 기절봇.
아이! 없나 본데?
내가 왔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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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래라, 이 자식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놀랬잖아. 여기 있지, 여기 있지. 아님 말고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 파랑이 얼마나 잘하나 볼까? 오, 삼 킬이야. 체임버 트마 움직이면서 나가자. 어, 조졌다이. 조졌다. 야, 어딘데? 시간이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, 살려주세요.
기절봇 출동. 기절봇 대상 확보. 써.
야, 남, 상남자는, 어?
이 친구들 너무 바로 기가는데.
세이브 안 해! 시도하지. 아직 할만해.
실력 좀 보여주자고.
어, B부터 바로.
여기 조심해.
잡았고.
위로 올라가지 않나, 한 명? 하면 위로 올라간 거 아니야?
좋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도 문제 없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팔십, 팔십. 제발!
시야를 훔쳐주지.
좋다. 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, 애들. 챔버야, 너 B 볼 거면 트마 garage 좀 놔두고 하지. 그거를. 나는, 아이고, 조졌다, 이거.
올라왔냐 너?
스파이크 설치.
날아라 기절봇.
오 새끼야. 내밀어봐 새끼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도 문제 없어.
아, 나 피가 없어서 점프를 못해. 아, 나 피가 없는데?
쟤 건들기만 해봐. 가만 안 두겠어.
아, 파랑아.
이 몸 사들이지.
돈이 필요해.
<laughs> 파랑아?
고마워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입 다물어. 자, 날아가. 저기 누가 있어?
아니 이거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메인 하나 있다. 둘인 것 같아 메인. <laughs> 아, 알았어. 근데 못 잡은 건 조금 실망이 크다. <laughs>
소바 있어.
나이스.
세 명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내시고는 기절봇 출동.
나이스.
붙어줄게.
가서 맛 좀 보여줘.
가자! 이야, 이씨. 어?
요동봇이 맞췄어.
죽여 개코야.
안 돼!
여기까지 남다.
진짜 가라지랑 비가.
놀고 싶다면
나이스! 야, 체임버 갑자기 잘하냐? 오, 체임버 뭐야?
준비 완료.
야, 체임버 너 뭐냐?
중앙에 적발견.
나이스.
공수 교대.
나이스.
지나간다. 자, 날아가.
하, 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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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기절봇이 당했어.
어?
숙이라도.
어?
야, 뒤 둘이다.
지원봇 달려! 시끄럽겠지?
오, 총알 놓쳤어. 야, 야.
셔틀 셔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레이나 필, 레이나 필. 어.
파랑아! 파랑아, 너 일 킬, 일 킬 했어?
자, 다들 심호흡하고 다시 가보자.
파랑아, 왜 말이 없어? 너 일 킬 했어? <laughs> 파랑아, 잘 쏜다며. 아이, 파랑이 실망이 커. <laughs>
내가 공격하면 들어오라고. 놈들이 약해져 있을 테니.
<laughs> 아, 솔로여서 잘 쏘는 거야?
내 치는구나.
근데 왜 목소리인데 왜 레디가 아닌 거지?
기절봇 출동! 저기 누가 있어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서 찾아, 친구!
호르 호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! 야, 어, 야, 게임 재밌다, 야. 어, 재밌는데?
그게 다야? 잡았다!
야, 놓칠 뻔했네, 순간.
잘 있으라. 자, 날아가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쪽이야.
궁극기 준비됐다.
지원봇 스파이크를 확보. 지원봇이 쓰러졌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요동봇 준비. 가서 맛 좀 보여줘.
이야.
요동봇이 잡았다.
잡았는데? <laughs>
<laughs> 미안, 참을 수가 없지 뭐야.
기절봇 출동.
재장전 중.
지원봇 설치 중. 도망칠 곳은 없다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고마워, 지원봇. 잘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야.
걱정 마. 아프긴 한데 괜찮아.
고맙.
아유, 파랑이가 참 사 등인데 태도가 조금 아쉽다.
잘해보자고. 저리 비켜!
그래, 열받지? 대장전.
<clears throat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준비 완료.
<laughs> 요, 파랑이!
너 잘 어울려.
<laughs> 야, 파랑아, 너 좋았다.
근데 그냥 좋게 말로 하면 안 되나? 날아라! 저기 숨어있다. 잘가 친구.
오, 조졌다, 씨! 아이, 피방을 맞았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자-
언더 하나.
지나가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얘 우퍼.
위장 순간이동, 순간이동.
파랑아. 아, 좋았는데 에임이 조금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파랑이 왜 이렇게 웃기지?
날아라! 기절봇 대상 확보. 잡았!
아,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좋았다. 오!
공격팀 승리.
<clears throat> <laughs>